안녕하십니까, 코인하지마입니다. 웨이브로 지금 오늘 휴무에 초단차를 주고 있는데요. 약간 오백육십으로 절반의 이백오십 정도를 시장가로 사서 분할매도 걸고, 네, 십 원 단위로 매수가 되는 금액을 위로 분할매도를 걸고 있습니다. 지금 삼천삼백팔십 원에 매수를 걸어놨는데 사지질 않고 삼천삼백구십 원에 형성되어 있고, 위로 올라가면 지금 쭉 걸려져 있기 때문에 팔릴 텐데 시세 변동이 거의 없네요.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변동성이 없어서 일단 방송을 여기서 중지하고요. 나중에 상황을 봐서 방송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